음, 푸른 나무재단이다. 음.
일단은 저희가 가해 학생을 대상으로 사실은 저희 위드위 센터는 활동을 하지는 않아요. 피해 학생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가해 학생, 피해 학생이 같이 있을 때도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가 사실은 좀 먼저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그런 와중에 같이 동시에 이 가해 학생에 대한 선도와 그리고 가해 학생이 좀 진심으로 좀 뉘우치고 반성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이렇게 병행이 되어야 피해 학생 혼자만 이렇게 보호받고 피해 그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가해를 했던 아이에 대한 미움이나 원망도 같이 사실은 좀 해소가 돼야 이 아이가 나중에 성인이 되고 또 시간이 흘렀을 때 학교 폭력에 대한 상처나 또는 그런 아픔이 좀 잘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 음, 뭐 제도적으로라고 말씀을 하시면 일단 아직까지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들이 발생을 한 시점에서 긴급하게 개입이 되지는 않아요. 아직까지는 학교에서 연락을 주시거나 또는 보호자분이 우리 아이가 학교폭력 피해 학생을 발- 어, 피해를 당했어요 라고 하는 경우에 이제 저희가 수동적으로 사실은 좀 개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, 저희 현장에서 일을 해봤을 때는 학교폭력 대책위원회 또는 학교폭력 신고가 들어가게 됐을 때 저희가 그때라도 좀 선제적으로 학교폭력 피해 학생을 만날 수 있으면은 아이들이 학교폭력으로 인한 스트레스나 불안감 등을 초기에 좀 낮추면 그 아이들이 저희 센터로 오게 되더라도 다시 좀 빠르게 학교로 복귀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조금 제도적으로 마련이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
음.
학교폭력 피해자 또는 학교폭력 피해 청소년이긴 하지만 개별적으로 각각 갖고 있는 특성이 사실은 달라요. 저도 그렇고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개개인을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기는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의 학교폭력 유형은 어땠는지, 하지만 이 친구의 성격은 또 어떤지, 그리고 이 친구가 궁극적으로 조금 학교로 복귀를 편하게 할 수 있을지, 아니면 조금 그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지, 그래서 이 아이의 좀 개인 맞춤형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개인의 특성을 사실은 좀 제일 눈여겨서 보는 것 같아요. 네. 사실 뭐 모든 사례가 기억에 남기는 하는데, 어, 좀 잘 복귀를 한 친구 같은 경우에 대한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센터를 오게 됐을 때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라고 사실 생각이 좀 안 됐었던 친구예요. 너무나 밝고, 그리고 선생님들한테도 이렇게 좀 예의 바르고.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이렇게 사례를 하나씩 다시 좀 읽어보는데 생각보다 나였으면은 저렇게 밝은 모습을 유지하고 또는 흔히 말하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 그 친구는 그런 거에 이제 크게 연연하지 않고 일단은 자기는 피해를 받은 입장이지만 이겨내려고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도 있고, 그래서 나라면은 사실은 저 피해를 입었을 때 이렇게 하지 못했던 것들을 오히려 그 친구들 통해서 좀 배웠던, 그래서 그 친구가 조금 기억에 네, 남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사이버 폭력 양상이 너무 사실 많아지고도 있지만 되게 다양해지고도 있어요. 그리고 또 교묘해지고도 있고, 그래서 사실 아이들한테 사이버 폭력만을 얘기를 하지는 않고 학교 폭력을 당한 상황이라고 하면 주변 어른에게 일단 첫 번째로 알려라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집에 계신 보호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저희처럼 요 학교폭력과 관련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생님도 계시고, 그다음 학교마다 학교폭력 그 담당 선생님이 계세요. 그래서 학교폭력 선생님도 계시고, 그다음에 모든 학교에 배치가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학교폭력, 아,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고 계세요. 에스피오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께도 좀 말씀을 드리고, 혹시 대면에서 말하기 좀 힘든 경우에는 일일칠 학교폭력 신고 전화 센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쪽을 이용해서라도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본인 스스로 감내하기 너무 힘든 경우에는 결국 나중에 뭔가 폭발하거나 터져버릴 수 있어서 그 사전에 힘든 부분이 있다면 거기서부터 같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좀 같이 그 부분을 해결해 나갈 수 있으면은 좋겠다라고 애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편이에요. 네.